팬투카를 타고 시민들을 찾아가는 게릴라 팬투 노래방. 지난 22일 토요일 인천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게릴라 팬투 노래방엔 총 54명의 참가자들이 참여했으며 80여 명의 시민들이 팬투카에 입장해 팬투 노래방을 즐겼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많은 시민들의 참여로 대기 시간이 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행사가 끝나는 시간까지 참가 신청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게릴라 팬투 노래방에는 유독 음악을 사랑하는 참가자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음악 프로듀서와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버스킹을 하던 참가자가 등장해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또한 지난 홍대편에서 대기자가 많아 참가를 포기했던 남성, 알바를 하다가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나온 알바생 등 음악에 남다른 열정을 가진 참가자들이 참여했습니다.
노래방 참여하시니까 어떠세요?
아, 되게 좀 생소하고 그랬는데 이런 마스크도 받고 이런 노래도 부르고 코인 노래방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재진다!
이번 주 수요일 진행될 게릴라 팬투 노래방 장소는 매주 수요일 저녁 6시 팬투 유튜브, 팬투 인스타그램, 팬투 웹에서 공개됩니다. 팬투 노래방 측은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내부의 노래방에서 노래도 부르시고 선물도 100% 받아가실 수 있는.
한류타임즈 장미송 기자입니다.